찬송가 사백삼십 장 드리겠습니다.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게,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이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곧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느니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서로 인사하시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가 오는데도 오시느라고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어, 오늘 일 절 말씀에 보시면요, 에, 인간이 마음으로 무엇을 어떻게 경영하든 이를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이심을 에, 선언하시면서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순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마음에 무엇인가 간절한 게 생기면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궁리를 하게 됩니다. 솔로몬 시대 선민들에게 간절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인생 경영, 정치인으로서의 국가와 군대의 경영, 솔로몬 시대의 영화에 걸맞는 가정의 경영 등 이러저러한 이유로 유대사회는 토론하는 문화가 점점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경영에 이 토론이 도입되었습니다. 그리고 말을 잘하는 사람이 우대를 받고 좋은 결론에 도달하는 것이 중요해졌었던 시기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말없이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공동체의 갈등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자기들이 의견이 지혜롭다며 목소리를 높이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들에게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 사람, 계획이 사람을 사람이 계획을 하지만 세우고 또 결, 어, 계획하는 사람이 그 계획을 세우지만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어, 각자 저마다 다 자기가 잘났다고 떠들지만 그 누구의 목소리가 옳고 뛰어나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손들어 주시는 그 말, 그 말이 중요하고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지혜롭다는 말씀입니다. 만유의 주권자이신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에 대한 바른 신앙 그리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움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누구나 자기 기준으로 자신을 보면 스스로 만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심령을 감찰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평가가 절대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가가 절대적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때가 되면 생각지도 못했던 다른 기준에 의해서 조목조목 판단받게 될 것입니다. 아무도 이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자기 기준 또는 자기 판단 또 자기 눈, 자기 생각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기준, 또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이 보시는 눈, 하나님의 생각만을 신뢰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평가를 찾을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만이 자신도 존귀하고 만족스러운 존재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삼 절은 인간이 자신의 행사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야 함을 말씀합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되 홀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는 의미 같습니다. 여호와께 모든 행사를 맡기게 된다면 지금 네가 시도하고 있는 모든 것들뿐 아니라 마음속으로 생각했던 것들까지도 모두, 모두 이루어지게 되며 그 생각의 방향까지도 바르고 유익하고 어, 실효성이 있을 것이다라는 뜻 같습니다. 또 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악인도 적당한, 악인도 적당하게 지었다 그러고 적당한 날에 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완전하십니다. 아무렇게나 의도도 없이 또는 심심해서 온갖 것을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창조자로서 하나님은 정말 진지하셨습니다. 자신의 모든 역량을 전혀 아끼지 않으시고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모든 피조물에는 이를 지으신 목적이 있어서 그 목적하신 바에 최상의 것을 만드신 하나님입니다. 심지어 악인들과 같이 없었으면 하는 것들조차도 그들의 날 동안 행하는 모든 악한 행위도 허용된 만큼만을 적당하게 악을 행하도록 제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든 행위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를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존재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함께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사건들마저도 그 선상에 있습니다. 의미 없이 일어나는 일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모두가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에 보시면요, 창세기 오십 장에 보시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라고 고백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오 절은 사 절의 악인을 교만한 자로 표현하고 있고 그들을 위한 심판이 이미 정해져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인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여 멸망에 이르게 되니 우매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우매하게도 아는 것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높여지, 높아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이 이와 같이 교만한 자를 미워하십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 손을 잡고 힘을 모으려 하지만 결과는 바뀌지 않습니다. 이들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은 사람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고 악에서 벗어나는 방도를 제시합니다. 본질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필연적으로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죄를 저지른 인간이 하나님을 향하여 취할 수 있는 태도는 두려움, 두려워하는 것, 그것뿐입니다. 타락하여 쫓겨난 인간의 현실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배자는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믿고 자신의 죄를 인식하고 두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속죄의 절차를 따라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속죄입니다. 죄를 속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 가운데 속죄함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팔 절로 가시면 재물은 많고 적은 것보다 그 재물이 의로운지 아니면 불의한지가 훨씬 더 중요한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 마음에 재물에 이끌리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것을 돈을 지불함으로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재물이 많은 만큼 더 좋고 더 큰 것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저러한 이유로 사람들은 재물로 많고, 재물의 많고 적음이 마치 행복의 지수나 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돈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 너무 많다 보니까 돈이 사람들의 욕망의 대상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정당하게 모은 돈이 있는가 하면 불의한 방법으로 모은 돈도 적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이 세상의 모든 재화를 참 주인이시기에 모든 돈의 출처를 아시고 그 돈의 주인이 어떤 자인지도 다 아십니다. 적은 소득이라도 정당하고 의로운 대가로 얻는 것이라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아무리 많은 소득이라도 그것이 불의한 일에 개입된 것이라면 반드시 그 불의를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하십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일 절에 보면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십 절은 하나님께서 왕을 통하여 자기 백성을 다스리심을 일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또 십일 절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의 일상에 개입하심과 정직한 자의 상걸에 주목하심을 일러주고 계십니다. 저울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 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이 절 십삼 절에 보시면 왕을 미워하는 것, 또 기뻐하는 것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은 악을 행하는 백성과 신하들, 그리고 십삼 절은 정직하게 말하는 백성들과 신하들을 언급함으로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왕의 입장에서 대조하고 있습니다. 왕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통치 대행자에게 악을 미워함으로 자신의 보좌를 든든하게 지킬 수 있음을 백성들에게 일러주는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또 십삼 절에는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을 사랑을 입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들은 공의로 나라를 통치함으로써 백성들의 존경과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자신과 관료들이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면 자신의 권세와 영광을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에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오늘 말씀 맨 마지막에 보면 늦은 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농업, 농업을 업으로 삼는 백성들에게는 철 따라 내리는 비가 정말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사월에 내리는 늦은 비 혹은 오월에 내리는 늦은 비는 곡식이 여물기 전 반드시 필요한 수분입니다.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생명들이 이 늦은 비에 의지하여 살아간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왕의 기쁨이 이렇게 반갑고 또 감사한 그런 늦은 비와 같은 것이라고 성경 말씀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저희가 살아갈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왕의 기쁨이 이렇게 반갑고 감사한 늦은 비의 은택과 같다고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진정한 왕이신 우리 주님의 단비와 같은 은혜의 늦은 비에 흠뻑 젖어서 감격하여 깊은 묵상으로 주님을 만나시는 저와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와 교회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 안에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이 우리 안에 쌓이고 쌓여서 우리의 지혜로 채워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능력 되어서 세상에 진하게 전해지는 주님의 향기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귀한 물질을 드리는 손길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오늘도 축복의 열매가 많이 맺어지도록 우리 주님 우리를 축복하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발걸음을 맡기고 비와 같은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축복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